다음에 이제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 동맹의 참여국은 안보 이익과 아, 국가 자율성의 보완적 관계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말이 조금 어렵죠. 자, 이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 모델로 이제 우리가 이걸 설명을 많이 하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동맹을 맺게 되면요. 자, 우리가 불균형자 간 동맹, 즉 어, 불균등 동맹을 맺게 되면, 약소국과 강대국 간의 동맹을 맺게 되면 결국은 약소국 입장에서는 안보라는 이익을 얻게 되죠. 뭐 그걸 위해서 약소국은 동맹을 맺었겠죠. 음, 내가 힘이 예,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강한 국가와 동맹을 맺음으로써 나의 안보 이익을 어, 얻기 위해서 동맹을 체결한 것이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강대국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럼 강대국은 일방적으로 그러면 주는, 주, 주는, 주기만 하는 입장이냐? 그건 아니죠. 약소국의 국가의 어떤 정치적인 개입, 정치적 간섭을 할 수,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안보 이익을 당신들에게 제공해 주는 것만큼 어, 내가 요구하는 걸 당신들도 들어줘야 되지 않느냐라는 어떤 문제죠. 이게 이제 국가 자율성의 문제예요. 어, 국가가 백 퍼센트 자율적으로 어, 운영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동맹국가가 어떤 요구를 해왔을 때 그 요구를 뿌리치기 어렵다는 것이죠. 이러한 요구는 대부분 정치적인 요구가 굉장히 많을 수 있죠. 그래서 정치적인 자율성이 제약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맹에 참여하는 국가는 안보 이익과 국가 자율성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때로는 좀 이렇게 민감한 관계에 돌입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동맹 이론을 연구한 학자들이 이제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 모델로 우리가 이렇게 안보와 자율성 간의 교환이 일어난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했어요. 그 개념이 바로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 문제입니다. 뒷부분에 이제 두 번째 bullet에 있는 게 앞에서 설명한 부분이죠. 국가 자율성은 제한을 받는다. 안보 이익은 보장받지만 동시에 국가 자율성은 제한을 받는다. 그죠? 군사, 경, 군사나 경제적 원조를 우리가 받을 수는 있지만 결국은 국가의 대내외적인 정책을 결정할 때 정치적인 간섭을 받을 수 있다. 좀 안 좋게 표현하면 정치적 간섭이고요. 좀 우회적으로 표현하면 정치적인 자율성을 제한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정치적인 자율성을 제한받고 싶은 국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 안보라는 더 큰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어, 정치적인 자율성을 양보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동맹에 참여하는 국가들은 이런 교환 관계를 고려해서 이제 동맹에서 얻게 될 안보 이익하고 어, 그걸로 동맹을 맺음으로써 잃게 되는 자율성의 이, 이 정도를 이제 서로 잘 비교를 해서 동맹 정책에 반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에 적대국의 위협 수준이 굉장히 높고 또 자국의 안보 역량이 굉장히 약하다고 하면 어, 결국은 이 동맹을 맺고 있는 파트너가 강력한 어떤 안보 역량을 갖추었을 때, 이 동맹으로부터 얻을 수 있, 있을 때, 동맹으로부터 어떤 어, 군사적인 지원을 어, 받을 수 있을 때는, 이런 경우에는 사실 국가 자율성을 포기해서라도 동맹을 맺거나 유지할 수밖에 없겠죠. 내가 힘이 없고 또 위협이 증대되면 결국은 내가 자율성은 조금 뒤로 밀어놓고 우선 국가의 생존 문제부터 챙겨야 하니까요. 동맹 정책도 자연스럽게 자율성을 제한을 좀 받더라도 안보 이익을 얻는 형태로 그 약소국가는, 약소국의 동맹 국가는 그런 동맹 정책을 채택을 하겠죠. 우리가 최초의 한미동맹 출발도 이런 어, 정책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나 더 이상은 지금은 그렇지 않죠. 어, 지금은 이제 가치동맹으로 이렇게 발전을 하면서 포괄적 동맹으로 발전하면서 과거의 한미동맹과 오늘날의 한미동맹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초에 우리가 시작했던 한미동맹은 어, 여기에서 설명한 그런 형태로 출발을 했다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죠. 자, 비대칭 동맹, 즉 불균형자, 어, 불균등 동맹을 이야기합니다. 비대칭 동맹, 대칭 동맹, 균형 동맹, 불균등 동맹 다 같은 의미입니다. 자, 이제 비대칭 동맹으로 통일을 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불, 불, 불균등 동맹, 어, 국력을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할 때 국력 차이에 따라서 균형 동맹과 불균형 이익 동맹, 어, 불균형 동맹 논의를 했죠. 자, 그리고 이게 같은 내용이에요. 불균형 동맹과 비대칭 동맹 다 같은 의미입니다. 자, 이 비대칭 동맹에서 어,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은 이 동맹국 모두에게 국익이 정지, 국익, 동맹국 둘 다에게 에, 유리하다라는 어떤, 어, 어, 내용입니다. 자, 어떤 말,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강대국과 강대국 또는 약소국과 약소 간의 균등 동맹보다는, 대칭 동맹보다는 강대국과 약소국 간의 비대칭 동맹 혹은 불균등 동맹, 이게 훨씬 더 양 국가 간의 에, 국익의 정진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예요. 자, 강대국은 약소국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안보 이익은 뭐 그렇게 많지 않죠. 얻을 게 별로 없죠. 안보 이익은 어, 강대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안보 이익을 주는 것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약소국의, 약소국, 그렇지만 이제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약소국의 어떤 대내외 정책에 대해서 영향력은 행사할 수가 있죠. 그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강대국은 자신의 국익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자기의 자국의 국익을 그런 방식으로 추구하면서 약소국에는 군사 원조를 적극적으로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어, 군사 자원, 뭐 구체적으로 하면 뭐 병력 또는 뭐 군사 무기, 장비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안보를 이제 강대국은 제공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동맹을 맺은 약속, 약소국에 대한 정치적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자기 국익에 보탬이 되는 방향으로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이죠. 자, 약소국에 있어서는 이 강대국과 동맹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뭐 안보 이익이죠. 군사, 군사적인 이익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소국 입장에서는 국가 자율성을 일정 부분, 어, 좀 포기를 하더라도 강대국으로부터 이 높은 수준의 안보 이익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국익은 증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비대칭 동맹에서 이 안보와 자율성의 어떤 교환은 동맹, 동맹국 양국에게 국익 증진의 효과를 가져온다라고 이렇게들 이야기합니다. 자, 대칭 동맹, 균형 동맹이죠. 이 대칭 동맹에서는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 관계는 갈등이 유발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언뜻 이해가 좀 안 갈 수가 있죠. 자, 어떤 내용이냐면 우선 국력 수준이 비슷하면요. 음, 대칭 대칭 동맹에서는 국력 수준이 비슷하잖아요. 뭐 강하든 약하든. 이 동맹 파트너의 안보 역량과 또 이 자국의 안보 역량이 비슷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동맹, 동맹국 체결한 국가 간의 이 안보 이익보다는 국가의 어떤 자율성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혹시 동맹을 맺어서 어? A라는 국가가 나의 파트너가, 동맹 파트너가 우리 국가 일에 너무 지나치게 간섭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어떤 어, 민감한 반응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율성의 손실 문제를 놓고 이 국익이 첨예하게 대립이 되면 어, 동맹을 맺은 국가 간의 분쟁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대칭 동맹에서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 관계는 이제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런 말이에요.
어, 대칭 동맹보다 비대칭 동맹이 에, 오히려 어, 어, 결성되기 쉽고 관계가 더 오래 지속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하면 서로가 원하는 것을 서로 가질 수 있는 게 비대칭 동맹이죠. 앞에서 설명한 대로 약소국은 약소국이 얻을 수 있는 어, 안보 이익이 있고, 강대국은 국익에 맞는 정치적인 어떤 자율성을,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서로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비대칭 동맹이 결성되기가 쉽고 또 오래 관계가 지속이 되겠죠. 그러나 대칭 동맹은 힘이 국력이 비슷하기 때문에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갈등이 유발되기 때문에 깨지기가 쉽죠. 그리고 동맹을 결성할 때에 구태 동맹을 체결해야 되냐, 되느냐라는 어떤 논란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보면 이 비도, 비도, 비대칭 동맹이 대칭 동맹보다 체결되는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이 지속되는 것도 우리가 통계적으로 보면 비대칭 동맹이 평균 한 삼십 퍼센트 더 오래 지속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가 동맹 관리 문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게요. 동맹의 딜레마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포기와 연루의 위협인데요. 자, 동맹을 맺다 보면 포기와 연루의 위협을 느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포기와 연루의 위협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동맹이 깨진다는 것이죠. 이걸 우리가 이제 동맹의 딜레마 관리라고 하는데, 이 관리는 결국은 공약과 지원을 통해서 조정을 적절하게 한다는 게 큰 그림이, 큰 내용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포기와 연루의 위협을 느끼는 게 바로 이게 동맹의 딜레마를 겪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세하게 좀 설명하면요. 동맹의 딜레마라는 것은 어, 동맹 참여국은 동맹 파트너의 의도와는, 의도와 관련해서 이 포기, abandonment죠. 포기, 포기한다 이거예요. 포기, give up 한다는 거예요. 포기와 entrapment 하면 이렇게 에, 어쩔 수 없이 개입한다는 거예요. 연루라는 개념은. 연루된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이런 포기와 연루의 위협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동맹의 딜레마를 느끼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포기라는 개념은 뭐냐면 동맹 파트너가 이 동맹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에서 오는 위협이에요. 자, 우리가 한국전쟁 이후에 칠십 년대에 미국의 민주당 정권이 들어서면서 카터 행정부가 주한미군 철수 문제를 논의를 했죠. 그때 이미 우리가 한국의 이 사단과 칠 사단에 있었는데요. 칠 사단이 그때 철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사단마저 전면 철수를 하려는 그런 어떤 정책을 폈죠. 자, 이때 우리 한국은 극도의 동맹 딜레마를 겪게 됐죠. 아, 이제 미국이 우리 한국을 포기하는구나. 이게 포기의 위협을 느낀다는 것이죠. 이 동맹의 딜레마를 느낀다는 거예요.
그런데 적대국의 위협이 증가해서 안보적으로 이 중요한 상황에서 동맹 파트너가 만약에 카터 행정부처럼 이렇게 행동할 경우에는 어, 군사 지원을 하지 않거나 동맹을 탈퇴할 수도 있는 것이죠. 치명적인 경우에는 동맹을 배신하고 적대국과 동맹을 결성할 수도 있는 것이죠. 즉 동맹을 탈퇴한다는 것이죠. 자, 동맹 파트너가 취할 수 있는 이런 행동들은 동맹의 다른 파트너로 하여금 이제 포기의 위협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앞에서 우리가 주한미군 철수 정책, 카터 행정부의 정책 가지고 우리가 포기를 잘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연루라는 것은 뭐냐면 자국의 이익과는 상관없이 동맹에 의해서 원치 않는 분쟁에 휘말리는 상황에 오는 위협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딱 주한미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방에 있는 주한미군이 전방에 배치되어 있죠. 의정부 동두천 일대에. 지금 이제 용산에 있던 대부분의 미군 전력들이 또 평택으로 이제 사실 다 옮겼죠. 이미 다 옮겼어요. 음. 자, 전방 지역에 이제 만약에 병력이 주한미군이 배치되어 있으면 미국이, 아, 한국, 어, 북한이 도발을 하게 되면 결국은 전방 지역에 있는 부대들은 자동으로 우리가 전투에, 전투를 하지 않을 수 없죠. 후방 부대하고는 또 틀리죠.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뭐 좀 안 좋은 표현으로 뭐 인계철선 이런 말은 사실 우리가 써서는 안 되는 용어예요. 인계철선 역할을 한다. 인계철선 역할을 한다 이런 이야기인데 인계철선 역할을 한다 이런 말은 별로 그렇게 좋은 표현은 아니고요. 연루의 위협을 느낀다는 것이죠. 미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야, 이거 한국에 주둔을 하면서 어? 쓸데없이 우리가 어, 불필요하게 전방에 병력을 배치함으로써 어떤 어, 우리의 의도와는 무관하게 어떤 자동으로 이렇게 전쟁에 개입되는 이런 연루의 위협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연루의 위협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설명한 포기와 연루의 위협, 이게 동맹국 간에 느끼는 어떤 딜레마. 동맹은 유지하게 돼, 돼, 유지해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동맹을 체결한 것이죠. 여기서 딜레마를 겪게 된다는 것이죠. 포기와 연루의 딜레마를 겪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동맹의 의존도가 낮고 동맹으로부터 얻는 이익이 작을수록 연루의 위협을 크게 느끼죠. 당연히 그렇겠죠. 강대국은, 강대국은 결국은 이 연루의 위협을 크게 느낄 수가 있겠죠. 동맹의 필요성이 약소국보다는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 비대칭 동맹에서 그래서 약소국보다는 이 동맹에 덜 의존적인 강대국이 연루의 위협을 느낄 가능성이 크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상황에 따라서는 또 동맹의 의존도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강대국이 동맹을 강, 절실하게 필요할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반대 상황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미국이 이 베트남에 개입을 했을 때 뭐 이런 현상이 생겼죠. 한국군의 참전을 요구했죠. 어, 이때 한국은 사실은 어느 정도 연루의 위협을 느꼈어요. 강대국이 느끼는 연루의 위협. 야, 괜히 우리가 베트남에 참전을 해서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어? 우리 군인들이 거기 가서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전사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 우리 이, 이 국가의 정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연루의 위협을 느끼. 비록 약소국이고 미국이 강대국이었지만 오히려 강대국이 느끼는 연루의 위협을 어, 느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는 연루라는 게 강대국이 느끼는 위협이지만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강대국이 동맹을 절실히 필요할 경우에는 반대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맹의 딜레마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공약과 지원을 통해서 조정을 하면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만약 이 관리가 잘못되면 동맹이 깨지게 된다는 것이죠. 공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commitment인데요. 동맹 의무 이행에 대한 외교적 선언입니다. 그리고 양국의 어떤 대통령이나 국가 지도자들이 동맹 결속을 과시하는 발언을 하는 거예요. 앞에서 이야기한 한미 에, 국방장관 회담 이후에 늘 확장 억제 정책을 제공하오라는 공약을 늘 대외적으로 발표한다고 그랬죠. 이런 것들이 동맹 관리를 하기 위한 거예요. 이 공약을 발표하는 게. 그냥 말을, 말을 그냥 선언을 함으로써 신뢰관계를 더 높이고 약속을 좀 더욱더 다지는 것이죠. 이게 공약이에요. 그래서 어떤 회의를 하고 어, 하면 반드시 한미 간의 공약을 대외적으로 발표하는 이런 행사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동맹 관리를 위한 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동맹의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겪지 않기 위해서 어, 이런 어, 공약이나 또는 지원을 약속함으로써 적절하게 딜레마를 조정해 나간다는 것이죠. 지원이라는 것은 공약과는 달리 동맹 파트너에 대해서 무기나 또는 주둔군 어떤 병력을 증강을 통해서 물적 지원을 하는 것을 어, 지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공약과 즉 어, 선언하는 공약과 실질적으로 물자를 제공하는 어, 물질적인 어떤 지원을, 물적 자원을 제공하는 이런 지원을 통해서 어, 동맹의 어떤 위협을 느끼게 되면 이 관리를 공약과 지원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적절하게 관리를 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지금 육 다시 이에 나오는 동맹의 딜레마 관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요 육 다시 삼도 어, 지금까지 설명한 포기와 연루를 느끼게 될 때 어, 공약과 지원을 통해서 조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동맹의 딜레마가 극단으로 치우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적절한 공약과 지원을 통해서 어, 포기와 연루의 위협이 균형을 이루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오늘은 어, 정치적 자율성과 어, 안보 이익 간의 교환이 일어난다는 어, 안보와 자율성의 교환 모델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동맹의 딜레마, 어, 즉 어, 포기와 어, 연루라는 위협을 느끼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동맹의 딜레마라고 그러고, 이 딜레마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동맹이 깨지기 때문에 공약과 지원이라는 적절한 어떤 수단을 통해서 동맹을 전략적으로 잘 관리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